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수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빌딩입니다. 총 8개 층 건물로 전체 만실 운영 중이며 추후 사옥으로 사용하기에 훌륭한 멋진 외관을 갖추었습니다. 도로 폭이 시원하여 시야가 한눈에 확보되는 큰 장점을 가진 본 건물은 인근 시세 대비 착한 평당가와 건물에 추가적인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될 만큼 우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매매가 180억, 대지면적 436.70제곱미터, 연면적 1621.50제곱미터, 주차 10대 이상, 상수역 도보 4분 거리, 8개 층 건물, 연면적만 보더라도 준주거지역 버금가는 용적률을 채우고 토지 활용도를 최대 극대화시킨 본 건물의 가치평가는 재조명될 수밖에 없습니다. 수려한 내외관과 건축의 활용도, 수익률, 모든 장점을 두루 갖춘 본 건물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02-556-1332로 연락주시면 본 건물을 잘 알아보는 진정한 매수자분께 성의껏 소개하고 싶습니다.